안녕하십니까, 산통군자 스피너 삼삼삼입니다. 자, 이번에는 스피너에 대해, 자, 이번 스피너에는 한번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멋지네요.
자, 이거는 저번 주에 방송한 스피너 fireball, 그 다음에 물의 정령, 물수영.
이렇게. 이거는 자연의 힘입니다. 이거는 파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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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수보다 저거 더, 이게 더 셉니다. 제일 센 건 여기 제일 세지만 이게, 이건 두 번째로 센 거입니다.
자, 그럼 한번 돌려볼까요? 하나, 자, 이걸 누가 한번 돌려주시겠습니까?
이건 제가 일단 돌려주고 먼저 주세요.
하, 하나, 둘, 셋.
전 여기 돌려주겠습니다.
자,
벌써 한 개는 아웃됐습니다. 이렇게 약합니다. 근데
불의 정령은,
불의 정령이랑 자연의 정령은 엄청 셉니다.
오, 과연 그럴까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음, 제대로 되고 있군요. 아, 파란 물의 정령 아웃됐군요.
어, 자연의 정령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불의 정령이 있는데
오, 불의 정령 결국 이겼습니다. 자, 스피너에 대해 이제 알아볼까요?
이제는
이 스피너에는 붙임 그걸로 붙였는데요. 이걸 붙였습니다.
이 스피너에는 소리가 납니다.
그,
이렇게.
그리고 이걸 자동 회전력으로 하는 기계가 있죠. 이 물은 잘 빨리 잠시 잠시 동안 빨리 나지만 소리가 좋습니다.
이제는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샀는데 아직까지, 아직까지 있습니다.
와, 괜찮죠, 도라리군?
네.
그렇다면 이걸 마치겠습니다. 하나, 스피너 신통군자 삼, 삼, 삼 끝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